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clears throat> 삼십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구약 사백오십구 쪽에 있습니다. 아직 추석 명절이, 이 명절 연휴가 이제 끝나지 않아서 아직 올라오지 못하신 분들이 좀 계십니다. 아, 자, 어, 여러분 그, 어, 오늘 성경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을 에, 조금 이제 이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좀 설명을 드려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다윗은, 아, 사, 아, 다윗은 이스라엘 초대 왕인 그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늘 쫓겨다니는 신세였습니다. 사실은 다윗은요, 사울 왕의 사위입니다. 사위. 그런데도 미움을 받아서, 왜냐하면 많은 백성들이 이 다윗보다도 사울, 아니, 사울보다도 다윗을 더 칭송하고 높였기 때문에 그 시기심이 일어나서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고 다윗이 있는 곳에 창을 던지기도 하고 그렇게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요, 나중에 정예군사, 정예군사 삼천 명을 데리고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십광야라고 하는 곳까지 추격했습니다. 다윗을 추격했던 사울은 하길라 산길 옆에 그 골짜기에서 진을 치고 군사들과 삼천 명의 군사들과 함께 진을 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그 사울 왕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삼천 명의 군사들을 잠재우셨어요. 그래서 이 다윗이 몰래 그 사울 왕의 그 천막 막사에 들어가서 그 사울을 죽일 수 있었는데, 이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아니하고 뭐라고 말했냐면, 옆에 같이 간 사람이 다윗이요, 죽이십시오, 죽이십시오 그랬는데도 죽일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종을 내 임의로 죽이고 임의로 손을 댈 수 없다. 그래서 그 사울 왕의 머리맡에 있는 큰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에 일찍이 다윗이 사울 왕의 그 막사 근처까지 가서 소리를 지릅니다. 사울 왕이요, 사울 왕이요, 내가 어젯밤에 당신이 잠자, 잠들어 있는 그곳에 들어가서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아니하고 당신의 창과 당신의 물병을 내가 가지고 나왔소이다.
그랬더니 사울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서 깜짝 놀라면서 내 아들 다윗아, 내 아들 다윗아, 아, 그러면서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지금 당장 당신의 병사, 군사 한 명을 보내서 이 창과 물병을 받아가시오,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받아간 후에 다윗 왕은, 아니, 다윗은 이때는 왕이 아니었죠. 다윗은 아, 사울이 계속해서 자기를 추격할 것을 알고 이제는 좀 멀리 도망을 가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어디로 갔냐면 블레셋이란 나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 블레셋이란 나라를 도망갈 때에 원래 자기를 따르던 육천 명의 군사들이, 육백 명의 군사들이 있었습니다. 이 군사를 데리고 블레셋 왕에게 찾아가서 내가 어느 곳에 좀 머물고 싶은데 머물게 허락하십시오 라고 하니까 시글락이라고 하는 그 땅에 그 가족들과 식솔들이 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블레셋 왕도, 왕도 이 다윗이 어떤 사람인 줄 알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 줄 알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우리나라에 있으면 우리에게 이익이 되겠다 싶어서 그곳에 머물게 했습니다. 그곳에서 약 일 년 사 개월을 머물었습니다. 시글락이라는 그 지역에서 일 년 사 개월을 다윗과 그 부하 육백 명과 그 육백 명의 가족들이 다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그때쯤 돼서야 이제 어, 그 블레셋 왕이 아, 이제는 우리나라를 떠나지 않겠구나 그러면서 아, 저 다윗을 내가 내 경호실장으로 삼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까지도 먹고 있을 정도로 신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하려고 계획합니다. 그때에 바로 이 블레셋 왕이 다윗에게 당신도 나와 함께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전쟁에 참여하시오라고 해서 그 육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어쩔 수 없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그 블레셋 군사들이 블레셋 왕과 함께 했던 그 장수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왕이요, 저 다윗은 이스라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전쟁을 할 때 저 군사들이 우리를 만약에 공격한다면 어, 이거 더 위험에 처할 수 있으니 저들을 좀 돌려보내십시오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 왕이 어쩔 수 없이 전쟁에 나간 장군들이 하는 이야기니까 다윗에게 아, 미안하오, 당신은 어, 이 전쟁에 참여하지 말고 당신 가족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시오. 그리고 바로 그 지역으로, 시글락이란 지역으로 다윗은 자기 군사 육백 명을 데리고 돌아갔습니다.
돌아갔는데 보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살고 있던 그 시글락이라는 지역이 완전히 불타가지고 초토화돼 버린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 봤더니 이웃 나라에는 아말렉이라는 나라가 쳐들어와서 완전히 다 나라를 시글락 지역을 쑥대밭으로 만들었고, 다윗의 두 아내를 데려갔고 포로로 잡아갔고, 그리고 모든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을 다 잡아간 겁니다. 그리고 양떼와 소떼까지도 다 끌고 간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여기까지만 해도요, 정말 머리가 터질 것만 같은 상황입니다. 이런 참담한 현실을 다윗은 어떻게 해야 할지 눈앞이 정말 캄캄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절에 보면요, 살아남은 남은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서 다윗을 향하여 달려들어 돌로 치려고 하는 거예요. 돌로 쳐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 시글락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왜 그렇습니까? 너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다윗, 네가 우리를 남겨두고 전쟁터에 가는 바람에 우리 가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고 이 지역이 다 불탔다는 겁니다. 아말렉이 우리를 죽이려고 한 이유가 뭐냐? 혹시 너 아말렉하고 뭐 이렇게 어, 내 내부에 뭔가 약속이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오해까지도 사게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그 모든 중상모략과 모든 원망과 시기를 다윗에게 쏟아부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큰 문제가 생겼을 때에 우리는요, 그 원인을 누군가에게 돌려서 막 쏟아 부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내 속상함을 막 그 사람에게 쏟아버리고 싶은 그런 심정이 우리에게 있는 것처럼 바로 이 시글락에 있는 바로 다윗의 그 모든 함께했던 사람들도 다 그랬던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다윗을 돌로 쳐 죽이자 이런 말까지도 막 나돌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위기 앞에서 다윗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이럴 때에 어떤 행동을 취하겠습니까? 지금 다윗은요, 사면초가예요. 다윗은 자신의 두 아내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다윗에게 등을 돌렸어요. 민심이 다윗에게서 완전히 다 돌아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재기해서 무엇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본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뭔가 일어나서 다시 한번 새롭게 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백성들에게 가장 시급한 일은 다윗이 빨리 가서 자신들의 부인과 그리고 아이들을 되찾아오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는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 부모들이요, 자식 한 번 어디 갖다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정말 속된 표현으로 눈이 뒤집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바로 이 다윗과 함께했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백성들이 자식들 때문에 돌을 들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빨리 가서 내 자식, 내 아내 되찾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윗에게는 백성들의 부녀자와 아이들을 데려오는 일이 가장 시급한 일인데요. 백성들의 민심이 다윗에게서 완전히 돌아서 있는데, 다시 말하면 백성들의 사기가 땅에 완전히 떨어져 있는 이런 상태인데 무슨 힘으로 아말렉과 싸워서 이겨서 백성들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말렉은 한 나라이고 다윗의 그 어, 함께하는 백성들은 하나의 부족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처신하겠습니까? 그런데 위기 앞에서의 다윗은요, 보통 사람과는 좀 달랐습니다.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할 것은 다윗은 달랐다고 하는 것이에요. 뭐가 달랐을까요? 위기 앞에서 다윗의 모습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함께 볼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육 절. 자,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여러분, 이런 사면초가와 같은 절망적인 위기 상황 앞에서도 다윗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었습니다. 다윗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뭐였냐면 다윗의 위기관리 능력은 용기였습니다. 용기. 그래서 오늘 본문의 주, 제목이 용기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용기란 뭘 용기라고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용기가 무엇입니까? 용기는 뭐 배짱입니까? 배짱 있잖아요, 배짱. 또 무모한 도전입니까? 아니면 안 되는 일도 막 밀어붙이는 게 용기입니까? 아닙니다. 다윗에게 있는 용기란 하나님께서 다윗의 상황이나 형편이 어찌하든 여전히 다윗과 함께 하시고 그를 통해서 일하고 계심을 믿는 신앙적 결단을 의미하는 게 이게 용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용하시고 나에게 역사하신다는 믿음이 바로 다윗의 용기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용기와는 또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 용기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서 일하고 계심을 믿고 신앙적 결단이 있었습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이런 상황에서도 나를 사용하시고, 이런 상황에서도 주님은 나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다. 나는 그 나는 그것을 믿노라. 바로 이것이 다윗이 가진 용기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무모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경을 잘 보셔야 됩니다. 다윗이 가진 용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첫째로 다윗은 이런 용기를 가지고 무모하게 덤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가진 그 용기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을 따라서 다윗이 움직였습니다. 다윗은 자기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상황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주목하고 거기에 따라서 행동했어요. 바로 이것이 다윗이 가진 용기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움직이려는 용기를 가진 사람은 사람들의 말, 즉 백성들의 말과 원망과 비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신앙인들은요, 사람의 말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겠다는 것이 무엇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본문 칠 절과 팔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팔 절. <clears throat> 자, 시작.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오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다윗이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무엇을 가지고 들어갔냐면요, 에봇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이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옷인데 그 옷에는요, 앞에는 뭐가 있냐면 열두 가지의 보석이 달려 있는데 이것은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안에 바로 주머니가 하나 달렸어요. 이 주머니는 뭐냐면 이 주머니는 우림과 둠밈을 담아놓는 그런 주머니였어요. 이 우림과 둠밈은, 다시 말하면 우림은 빛이라는 뜻이고 둠밈은 완전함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재판할 때 사용하던 그런 도구입니다. 일종의 제비뽑기 할 때 쓰는 것처럼 그렇게 이것이 옳으냐 저것이 옳으냐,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얘가 잘못했습니까? 얘가 잘했습니까? 잘못했습니까? 이런 것을 판단할 때 쓰는 그런 도구였습니다. 우림과 둠밈은요, 작은 돌로 생긴 건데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바둑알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흰색과 검은색 이렇게 구분해서 나눠 있다면 거기에 글씨가 써 있는 거예요. 자, 그것이 우림과 둠밈인데 바로 제사장이 입고 있는 옷 안에 그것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그 주머니에 있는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그 에봇을 가지고 들어간 거였어요. 여러분, 다윗에게는 <clears throat> 무엇이 용기였냐 하면요, 그와 함께하는 자들이 또한 용기였어요. 다윗 옆에는요, 다윗을 따르는 육백 명의 신앙의 동역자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 곁에 있던 이 동역자들이 그 다윗의 용기를 지탱하는 힘이었습니다. 용기의 그릇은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옆에 있는 사람들은 다윗이 용기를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육백 명이 그런 거예요. 우리 한번 해봅시다. 당신을 위해서 목숨을 걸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겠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용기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나에게 힘을 주고 계시네. 다윗이 용기를 되찾게 된 계기가 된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구 절에는 그와 함께했던 사람들이 육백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육백 명이 많은 숫자입니까? 적은 숫자입니까? 뭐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그냥 모여있을 때는 육백 명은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전쟁터에서는요, 티도 안 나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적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다윗과 함께 목숨을 건 육백 명이 다윗이 용기를 지탱할 수 있는 힘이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다윗 홀로 남았다면 이런 엄청난 일을 결정하고 시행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전쟁을 할 수 없었을 거예요. 백성들을 되찾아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다윗의 용기는 말로만 큰 소리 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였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큰 소리만 치는 사람들 있죠. 큰 소리만 쳐놓고 뒷수습이 안 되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동하는 용기를 주심을 통해서 아말렉을 쳐들어갑니다. 그와 함께한 육백 명과 함께 갑니다. 십칠 절에서 보면 아말렉을 물리쳤어요. 십팔 절에서는요, 모든 것을 회복했어요. 그 어, 끌려간 부녀자들과 아이들과 이걸 다 회복한 겁니다. 그리고 십구 절과 이십 절에는요, 아말렉의 전리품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얻게 됐어요. 빼앗겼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찾아가지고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사실 멋진 거는요, 뭐가 멋지냐면요, 아말렉에서 가지고 온 이 모든 전리품을요, 다윗은 하나도 갖지 않고 자기와 함께했던 동역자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때 아말렉과 전쟁을 하러 가던 중에 사실은 지치고 힘들어서 낙오된 사람이 이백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백 명만 전쟁에 참여한 거예요. 자, 백성들을 다 구해서 데리고 오고 전리품들을 많은 걸 가지고 돌아옵니다. 돌아와다가 어디서 만나냐면 중간에서 그 낙오된 이백 명을 만난 거예요. 그럴 때 다윗이 이들에게도 나눠주겠다 하니까 그 사, 전쟁에 나갔던 사백 명이 뭐라고 말하냐면, 안 됩니다. 줄 수 없습니다. 저들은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들은 전쟁터에 나가다가 낙오된 자들이고 아무것도 한 게 없고 전쟁은 우리가 했는데 왜 우리 몫까지도 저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됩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그들의 그 의견을 다 물리치고 저들도 우리와 함께한 동역자들이다. 저들도 우리와 함께한 백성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나누어 주어야 된다라고 말하며 모든 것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나쁜 지도자들은요, 좋은 것은 다 자기가 빼앗아갑니다. 그리고 쓸모없고 나쁜 거 줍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뭘 줄 때도 집에 이렇게 여러 물건이 있어요. 근데 귀한 사람이 왔어. 그러면 그 중에서 골라줄 때 이렇게 갈등하지 않습니까? 과일이 이렇게 있으면 그 중에서 제일 큰 걸 집어야 될지, 큰 거를 좀 두 개 남겨놓고 작은 걸 집어줘야 될지, 막 이런 갈등들 하잖아요. 근데 좋은 지도자는요, 좋은 것을 먼저 주는 겁니다. 동역자들에게 먼저 귀한 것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기라는 말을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씩씩한 기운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정말 씩씩한 기운만 있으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까? 위기를 대처할 능력이 있습니까? 이런 씩씩한 기운만 있으면 여러분의 문제를 가능하게 바꿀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씩씩한 기운은 있지만 자신의 삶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오히려 삶을 더 불행하게 만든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잖아요. 속된 표현으로 객기 부리다가 그 씩씩한 척하다가 삶을 망쳐버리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위기가 해결되지 않고 더 악화되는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용기와 무모함의 차이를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용기는 무엇입니까? 용기란 바른 일을 위한 결단이 용기입니다. 무모함은 분별함이 없이 행동하는 것이고 분별 없이 덤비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 중에도 용기가 없고 무모함뿐인 성도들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이 무모함, 무모함을, 이 무모함을 싹 포장해가지고 믿음이란 말로 바꾸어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무모함이란 글자를 지우고 믿음이란 글자로 대신 쓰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뭐 다른 사람을 이야기해서 그렇지만 음, 신도시의 어느 큰 교회 어, 건축을 했을 때 제가 그 교회를 가봤습니다. 가가지고 기념품으로 우산을 하나 받아왔는데 교회를 참 크게 지었더라고요. 잘 지었어요. 초대를 받아 갔는데, 근데 그 교회가 결국은 이 년도 안 돼가지고 어, 빚더미에 쌓여서 교회가 아, 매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할 때에 어느 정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막 밀어붙이는 것을 무모함이라고 하고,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표현해 버립니다. 믿음으로 밀고 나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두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면서 무모함을 나 믿음이 있다라는 것으로 바꾸어서 하는 어리석음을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신앙적 결단을 통해서 나타나야 됩니다.
자기의 의 또는 울분 그리고 정의감, 이런 것 때문에 덤비는 것은 무모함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신앙적 결단에서 나온 용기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신앙적 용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힘들어 보이고 불가능해 보여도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앙적 용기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첫 번째로 신앙, 이런 신앙적 용기의 사람은 위기일수록 주님께 더 가까이 나옵니다. 이것이 무모한 사람과 용기의 사람과 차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정말 신앙적 용기를 가진 사람은 위기일수록, 슬럼프일수록, 실패할수록, 현실적으로 막막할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용기 있는 사람이에요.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위기가 오면 다 주님과 멀어집니다. 주님과 멀어져요. 그 위기가 더 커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그 위기가, 그 문제가, 그 환경이 더 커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안 보이는 것입니다. 무엇이 없기 때문입니까? 신앙적 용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가면 산다, 하나님이 이런 상황에서도 역사하신다, 이런 용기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적 용기를 가진 사람 곁에는요, 동역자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신앙적 용기를 가지고 위기를 벗어나는 용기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곁에 신앙의 동역자들을 곁에 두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위기 때마다 신앙의 동역자들이 있어야 돼. 그래야 그 위기 때마다 동역자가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니까, 그러면서 신앙의 믿음의 말들을 계속 해줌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위기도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위기도 이기게 하시, 이기게 하시지만 이 위기를 이기게 하실 때 하나님이 사용한 사람은요, 용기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기를 이기게 하십니다. 문제를 두려워하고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람은 그 믿음과 신앙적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전진해 나가는 자를 통해서 기적을 베푸시고 그곳에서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용기는 여러분 훈련이 필요합니다. 절제와 하나님의 뜻을 잘 구별할 줄 아는 훈련된 신앙을 통해서 용기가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자를 아무나 세우는 게 아니고요, 그 직분에 맞게끔 훈련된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훈련된 사람을.
훈련되지 않고는요, 이런 용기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아, 내가 직분자인데 아, 조금만 일만 닥치면 어이구 무서워서 덜덜 떨면서 전진하지 못하고 후퇴하고, 그러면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그를 따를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용기를 또한 주십니다. 위기의 사람을 사용하기 위해서 용기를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신앙적 용기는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훈련을 통해서 나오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지금 나에게 닥쳐있는 불편함과 나에게 닥쳐있는 어려움과 환난과 그 역경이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기 위한 그 훈련의 과정으로 엮이고 믿음으로 전진할 때에 우리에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용기를 허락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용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드러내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